제 쌍꺼풀 라인보다 위쪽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before after. 코와 뺨 쪽 주변으로 primer를 발라줍니다. 얼굴에 발라줍니다. 그 다음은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목 부분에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사용하시기 전에 붓에다가 fixer를 발라주세요. 초록색 부분은 제가 오늘 잡티 있는 것과 붉은 부분을 없애줄 겁니다. 핑크 색깔로 노란색 톤이 있는 부분, 발랐던 컨실러를 펴발라줄 겁니다.
살살.
그 다음에 컨실러에서 제 색깔에 맞는 살구색 컨실러를 발라줍니다. 아까 커버했던 곳 중에서 아직 덜 커버가 된 곳을 발라줍니다. 회색 톤 중에서 가장 밝은 색, 눈 윗덩이와 밑에 부분을 칠해줍니다. 앞쪽부터 뒤쪽까지 전반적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똑같은 색상으로 밑에 부분도 한 번 더 칠해줍니다. 앞쪽 부분까지는 가지 마시고 뒤쪽 부분에 칠한다는 느낌으로. 다음은 약간 얇은 브러쉬를 가져와 주세요. 얇은 브러쉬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색상의 회색 중에서 조금 진한 색, 쌍꺼풀 라인을 따라 그려줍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진한 브라운을 꺼내줍니다. 브러쉬를 약간 묻혀주시고요. 털어서 쌍꺼풀 라인을 따라 그려줍니다. 앞쪽까지 그려주시고 음영을 바깥쪽으로 살살. 이제는 아까 발라놨던 저의 컨실러를 흩뿌려주겠습니다. 브러쉬에다가 fixer를 뿌려주시고요. 아이라인을 그리실 때 어디까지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은 본인이 가시신 눈썹 부분까지 그려주시면 돼요. 한번 따라서 밑에 부분을 채워줍니다. 눈 윗부분에 동그랗게 올라가지 않도록 일자로 쭉 그어줍니다. 이 뒷부분에서 이 동그란 부분까지 채워줍니다. Before after입니다. 그 다음은 밑에 아이라인. 토모에가 밑에 아이라인이 되게 검은색으로 진해요. 진하기 때문에 똑같이 검은색 아이라인으로 under를 그려주겠습니다. 갈색 섀도우를 가져옵니다. 눈동자가 있는 가운데 부분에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그린 눈꼬리에서 약간 앞에, 약간 앞쪽에 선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 부분과 이 부분 어느 정도 빈 공간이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을 선을 따라 그려줍니다. 눈의 중간 부분까지만 아이라인으로 그려줍니다. 얇은 브러쉬, 끝이 조금 뭉툭한 브러쉬를 가져와 주셔서 이제 underline을 다 그렸으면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 모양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팔레트는 컬러리움 에스카본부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코스프레 전용 섀도우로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코스어분들이 많이 쓰는 색깔만 모아둔 종합 팔레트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검은색을 이용해서 한번 털어주실게요. 색을 묻히고 아까 그렸던 아이라인 쪽에 한 번 더 음영을 넣어준다는 생각으로 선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눈 밑에 부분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꼭 털어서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섀도우로 한 부분하고 안 한 부분이 약간 깔끔함이 달라져요. underline을 옅게 퍼뜨려줄게요. under에서 약간 손으로 내려주시고 너무 밑으로 많이 가지 마시고 선을 한 번만 그려준다, 따라 그려준다는 생각으로 칠해주세요. 보여드렸던 팔레트 중에서 회색을 약간 눌러줍니다. 토모의 밑에 라인의 회색 부분이기 때문에 밑에 부분 한번 따라 그려주시고 이 앞부분, 앞꼬리까지 얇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갈색의 진한 섀도우를 이용해줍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웃으면서 하시면 애교살이 접히기 때문에 애교살을 웃으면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before after. 면봉을 이용해서 흐트려줍니다. 컨실러의 끝부분에 약간 발라주시고요. 손등에 조금 덜어주신 다음에 눈 앞부분, 눈 밑부분, 중간 부분에서 끝난다는 생각으로 블렌딩 해주세요. 다음은 속눈썹입니다. 토모에는 언더 속눈썹이 세 갈래로 나눠져 있어요. 저는 아이라인을 이용해서 그려주겠습니다. 앞쪽에 하나, 중간에 하나, 그리고 눈 쪽 끝에 하나.
그 다음은 속눈썹을 붙여주겠습니다. 남자 캐릭터를 할 때 속눈썹을 붙이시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저는 보통 약간 미형의 캐릭터를 할 때는 속눈썹을 붙입니다. 회색을 가져와 줍니다. 본인이 내릴 수 있을 만큼 가장 밑부분에 선을 그려줍니다. 밑부분에서 일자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일자로 올라갈 수 있도록 눈의 3분의 2 정도 왔다 싶을 때 내려줍니다. 나머지 부분도 그려줄게요. 일자로 올라가서 일자로 내려온다. 약간 잘못 그렸다 싶은 눈썹은 면봉을 이용해서 지워주세요. 눈썹을 정리해줄 만한 컨실러 브러쉬를 가져와 주세요. 리퀴드 컨실러를 가져와서 끝부분에 약간 묻혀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한 눈썹이 표현됩니다. 토모에는 이런 쌍꺼풀 라인 외에도 바깥쪽 아웃라인 쌍꺼풀이 있어요. 그걸로 저는 가짜 쌍꺼풀을 그려보겠습니다. 눈썹과 눈, 그리고 쌍꺼풀의 중간 부분 연하게 선을 그려줍니다. 약간 눈을 찍어 올려서 그리기 조금 더 편하게 해줍니다. 라인을 따라 그리되 뒤쪽 부분까지 쌍꺼풀 있는 게 아닌 앞에 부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에 부분에 그려줍니다. 그리고 선만 긋지 마시고 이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음영을 넣어주세요. 눈썹과 가짜 쌍꺼풀 사이. 그리고 면봉을 이용해서 조금 더 풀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눈 앞꼬리 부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눈썹을 정리할 때 썼던 사선붓에 컨실러를 약간 묻혀 그렸던 쌍꺼풀의 앞부분 라인을 따라 그려줍니다. 아까 그렸던 쌍꺼풀 라인이 있잖아요. 그 쌍꺼풀 라인에서 마지막 가해 부분에서 눈 밑으로 내려와 주시고요. 일자로, 그리고 동그랗게, 여기는 세모로 라인. 턱 라인을 일자로 그리시지 마시고 턱 라인을 한 다음에 안쪽으로 약간 들어와 주세요. 그렸던 가짜 쌍꺼풀 쪽에는 영향이 가지 않도록 가해 쪽에만 블렌딩을 해주세요. 퍼프를 이용해서 턱도 블렌딩 해줍니다.
코끝 부분에 시작을 해서 일자로 그려주세요. 이 부분이 강조될 수 있도록 나의 eye hole에 진하게 해준다. 진한 색 shading으로 한번 털어주시고 코끝 한번 더, 코끝, 코 윗부분 shading 브러쉬를 이용해서 턱 shading을 해줄게요. 털어주시고요. liquid 컨실러를 이용해서 코끝, 코 중간 손으로 blending 해주실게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앞쪽, 눈 위쪽, 입술 위, 그리고 손가락 끝을 약간 발라서 이 코끝, 그리고 코 위. Waterproof pencil liner를 이용해서 입술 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계신 쿠션을 이용해서 입술색을 없애줍니다. 저는 롬앤의 Glasting Water Gloss를 사용합니다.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